애기는 진단명이 어떻게 되죠?
태어날 때 분만사고로 뇌 그 산소 부족이 와가지고 기저핵 손상됐거든요.
예, 예. 네.
그래서 지금 뇌병변, 네. 조금 작을 때는 좀 걷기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크면서, 예, 겁을 또 더 먹고 아예 이제 걸을 시도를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.
근데 크면서 점점. 아,
일단 걷는 것보다도 손 강직이 좀, 예,
강직 생각? 아. 긴장도를 좀 떨어뜨리고 해야 돼. 긴장해서.
예, 긴장을 많이 해요.
아프지. 조금 아플 텐데.
음.
몸이 척추측만처럼 좀 돌아가 있어요.
아, 맞아요.
그쵸?
네.
그래서 이게 아플 거야. 조금 참아야 돼.
좀 참아. 괜찮아.
여기 겨드랑이 쪽 근육, 이제 여기가 텐션이 엄청 높거든요.
음. 아, 네. 맞아요.
그래서 이게 몸통이 이제 세워지면 여기가 좀 컨트롤 돼요.
아, 워낙 구부리고 있고 하니까.
네, 맞아요. 그래서 유지하면서 이제 근육 이완을 해줘야 몸 코어 근육을 좀 생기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아,
팔을 최대한 뒤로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,
이 자세가 좀 그나마 낫거든요.
예.
이 상태에서 고개가 딸려요, 지금. 다시 한번 더.
음,
오른쪽으로 가려고 그러니까 왼쪽으로 완전 밀어버리네.
네, 맞아요.
그래서 오른쪽으로 좀 돌리면서 근육 늘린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.
왼쪽 많이 안 좋아요.
보조기 차세요, 혹시?
네.
발 한 번만 눌러줄래? 앞에서? 앞에 아파. 이게 근육이 늘어나야 이게 세워지거든요.
네.
계속 붙어요, 이렇게. 얘네들이 이렇게 꺼지다 보니까 한쪽으로 휘어서 이제 강직이 좀 더 세요, 이게.
음,
오른팔은 강직 없거든요.
네.
1번은 이제 얘네들부터 늘어나야 얘가 좀 컨트롤 되거든요.
아, 네.
침 흘려요, 혹시?
네.
이게 왜냐면 연하장애에도 고개가 살짝 돌아가면은 침 삼키기 조금 힘들어지거든요.
음, 음,
이게 허리가 세워지면서 목도 일자로 잡히면서 침이 쭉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여기 겨드랑이 쪽 이 근육, 이게 붙지 않게 벌려놔야 돼요. 여기다가 쿠션을 대거나 붙지 않게. 계속 붙으면 더 말리거든요. 손가락.
네.
발 좀 떨어졌어요. 어때요? 왼발?
네, 아까는 계속 떠 있었는데 지금은 네.
지금 붙었어요? 아, 힘 빼면은 좀 붙어요, 저기.
음,
크면서 이제 요 근육들 쓰는 경험을 해줘야 되는데, 성장기에는 이제 갑자기 커버리니까 그만큼 이제 경험을 많이 시켜줘야 같이 따라가거든요. 근데 이제 경험이 부족하면 커가는 과정에서 좀 못 버티는 것 같아요, 지금. 앉은 자세 붙는 거를 좀 경험을 많이 해줘야 쓰는 것도 좀 편하게 갈 수 있거든요.
네.
잘하고 있어. 지금 잘하고 있거든. 훨씬 낫다.
잠깐 그대로 있어. 고개 들어주면 좋은데. 그래서 이제 허리 세운 상태에서 이 옆구리 겨드랑이 벌어지게 하고 허리 세운 거 유지하는 게 지금 우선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음.
잠깐 기대고 있어. 그래서 이제 좀 긴장할 것 같으면 잠깐 쉬어야 돼요. 여기서 무리하게 밀어붙이면 더 긴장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본인이 이제 발 뜨거나 긴장 없이 지금도 그렇거든요.
음. 네.
튕겨요. 지금 얼마 안 했는데 제가 경험을 제대로 못 해가지고. 아까도 얘기했지만 안쪽 근육이 텐션이 높아요. 그래서 바깥쪽은 근육이 약한 편이고 안쪽이 텐션이 높아요.
아. 네.
그래서 안쪽 근육 좀 아프지? 여기 보면 딱딱한 거 만져지거든요.
네.
이거 이렇게 핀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시켜서 유지시켜주면 좀 늘어나요.
네. 아, 돌려요. 음.
그 대신 어깨가 딸리면 안 돼서 좀 아프다. 여기 보면은 뜨거든요.
네.
그래서
아, 눌러줘서.
붙여야 돼요. 매트에 붙어야 이게 근육 늘어나거든요. 지그시 눌러주고 얘는 쑥 돌려주면서 땡겨. 다시 한 번 더. 힘들지? 이거부터 해야 그 다음에 이게 떨어진 다음 손 해야 돼요.
아,
손부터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더 잡아당겨요.
맞아요. 음.
예, 왜냐면 손은 되게 예민해서 손은 조금만 건드려도 긴장도가 팍 올라가요, 지금.
네.
그래서 손을 피고 싶으시다면은 잡는 거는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우선 얘네들 긴장도를 떨어뜨려서, 애기들은 그렇거든요.
네.
애기들은 원래 잡기부터 하기 때문에 잡는 거밖에 기억 못해서.
네. 아,
여기는 그냥 붙어요, 지금.
네.
건들지도 않았는데 붙어 있거든요. 근데 여기는 떠 있어요. 양쪽 날개뼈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좀 체위 변경이 일어나는 거를 좀 경험을 해줘야 되는데, 이제 만져보시면 여기 오시겠어요?
음.
부드러워졌죠?
네.
이 상태가 좀 유지가 돼야 돼요. 발 붙나요? 어때? 아까보다?
네, 아까는 뒤꿈치가 많이 떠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지면에
음.
붙었어요?
네.
그래서 애기들은 이제 좀 이런 과정들이 필요해요. 어른들은 그냥 막 운동시키면 되는데,
아.
경험시켜주고 또 긴장할 것 같으면 다시 풀어주면서 좀 릴렉스 해주고, 이제 그러면 손 좀 힘 빠져요.
음. 음.
좀 해보셨는데 좀 어떠세요?
아, 네.
도움 되셨나요?
네, 도움 됐어요.
부산에서 많이 오시긴 하거든요, 저희 센터.
아.
그래서 이제 고민은 하고 있는데 이제 좀 생기면 도움 되실 것 같아서.
네. 네. 부산에 꼭 만들어주세요.
그렇죠.
<laughs>
허리 잘 세우네? 핀 거야?
오.
너가 했어?
네, 혼자 했어요.
잘했어. 이게, 예, 본인이 피는 거를 좀 경험을 좀 시켜줘야 돼요. 근데 이거 없이 그냥 세우고 뭐 한다는 거는 긴장도만 더 올라가고 더 맞아, 맞아.
네. 더 구부러지고. 네.
그러면 이제 손가락 더 피기 나중에 힘들어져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혼자 서서 펴볼까, 허리 쭉 세워봐. 아까 방금 잘했잖아.
쭉, 쭉, 그렇지.
그렇지.
늘려봐. 그렇지.
그렇지. 잘하네. 잘했어. 휘쳐 주시겠어요? 네.